일월 이십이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에 참여하는 의료기관 규모가 공개됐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백신을 접종하게 될 민간 의료기관은 전국적으로 약 만 곳, 접종센터는 이백오십 곳이 운영됩니다. 현재 각 지자체에서 개별 의료기관을 상대로 예방접종 위탁계약을 진행 중인데요. 안전한 접종이 가능한 환경인지 질병관리청이 판단해서 최종 결정할 방침입니다. 접종센터는 하루 최소 천 명부터 삼천 명까지 대규모 접종이 가능한 곳으로 지정할 예정인데요. 현재로선 체육관이나 대규모 공연장 같은 곳이 후보지입니다. 문제는 역시 인력입니다. 행안부는 의료 인력의 경우 일단 공중보건의와 군의관을 동원하고 퇴직 의사와 휴직 간호사 등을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한편 대한의사협회는 질병관리청과 함께 백신 접종과 관련한 사항을 논의하기 위한 정례 협의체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환자들이 수면제와 항우울제 처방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보라매병원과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태릉선수촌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해봤는데요. 평균 거주 기간은 이십일 일이었고 이 중 약 구십 퍼센트는 완치돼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입소자의 평균 연령은 이십팔 세였는데 주로 경증 환자가 오는 생활치료센터의 특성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환자들에게 처방된 약은 코로나십구 증상과 관련된 해열 진통제가 사백팔십이 건으로 가장 많았는데요. 눈에 띄는 건 수면제와 항우울제 처방이 사백육 건이나 됐다는 점입니다. 연구진은 격리 생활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호소하는 환자가 많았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시가 민간병원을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으로 강제 지정하려고 해서 논란이 일고 있다고 전해드렸죠. 대체 어떻게 된 건지 들여다봤더니 상황이 훨씬 심각합니다. 서울시는 최근 미소들 요양병원을 감염병 전담 요양병원으로 지정했는데 이 병원은 협조 공문 한 장 받지 못했습니다. 그냥 지정됐다는 통보만 받은 건데요. 의료진과 직원들은 날벼락을 맞은 셈입니다. 얼마 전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확진자가 이백이십육 명이나 발생하는 바람에 이 병원은 전체가 현재 코호트 격리 중이기 때문입니다. 병원의 한 의료진은 강제로 지정되면 남아있는 의료진과 직원 대부분이 사표를 낼 거라며 다른 병원들도 이미 직원 절반 이상이 관뒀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서울시 일 호 감염병 전담 요양병원으로 지정된 느루 요양병원도 병원장 외 의사들이 모두 사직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감당할 능력이 안 되는 병원을 강제로 지정하는 건 침몰하는 배에 포탄을 터뜨리는 격이라고 말했습니다.
비급여 진료에 대한 정부의 전방위적인 압박이 추진됩니다. 비급여 가격 공개 대상을 의원급으로 확대하고 환자에게 구두 설명을 의무화하는 방안과 함께 비급여 항목을 평가해서 기준에 미달되면 퇴출하는 방안도 도입됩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비급여 관리 강화 대책에 따르면 기존 비급여 항목 재평가를 통해서 안전성에 우려가 있거나 유효성이 없는 비급여는 사용 중단 및 퇴출 조치합니다. 보건복지부는 현행 법령 내에서 이행 가능한 부분부터 먼저 추진하겠다는 방침이어서 비급여 통제에 반대하는 의료계와 마찰이 예상됩니다. 흉기로 의사를 살해한 육십 대 남성이 징역 삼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남성은 작년 팔월 부산의 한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에서 자신을 퇴원시키려는 원장에게 앙심을 품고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부산지방법원 재판부는 의료기관 안에서 무방비 상태에 있는 피해자를 여러 차례 찔러 무참히 살해했다며 어떤 이유로도 합리화할 수 없는 중대 범죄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대한의사협회는 사건 발생 직후 성명을 내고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진료하는 의료인의 안전을 보장하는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